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즘 골목을 걷다 보면 예전과는 조금 달라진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골목 입구에 붙은 재개발 안내 현수막, 담벼락 너머로 들려오는 우리도 이 동네를 떠나야 하는 목소리, 언젠가부터 이 동네에선 우리 계속 살 수 있을까라는 말이 인사말처럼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월 따라 집은 낡았지만 여기에 수십 년을 살아온 추억이 있고 아이들 웃음소리와 부모님의 땀방울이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익숙한 것들이 하나둘 바뀌고 같이 살던 이웃들도 하나둘 떠나가고 이 동네도 언젠가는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요즘 저는 단순히 집을 보고 가격을 이야기하는 걸 넘어서 그 집에 깃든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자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 변화 속에서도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사람의 온기, 동네의 기억, 삶의 의미를 함께 나누는 공간이고 싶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64번지 모아타운 지역 안에 있는 다가구 주택인데요. 오늘 매물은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을 연계하는 사업 지역이죠. 시공사는 대림 이편한이 선정되었고요. 7호선 면목역 도보로 약 8분 정도 거리에 있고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하면 강남권이나 노원 방향으로 출퇴근하기에도 좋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동원시장, 홈플러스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고요. 학군으로는 면목초등학교, 면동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는 없고 지상 2층 단독 다가구 주택이고 대지 면적은 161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8.7평, 연면적 148.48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4.9평, 건폐율 56.82%, 용적률 92.22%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95년 2월 6일입니다. 현재는 임차인분이 101호 방 2개에 보증금 1000에 40만원, 102호 방 2개 700에 37만원, 2층 주인세대 방 3개는 공실입니다. 임대를 하거나 입주를 하려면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면목 시범지구 기준으로 비슷한 매물 감정가격이 대략 10억 정도 예상하고요. 권리가액은 11억 5천에서 12억 정도 예상합니다. 현재 가격 평당 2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 급매물로 진행합니다. 내년 공시가 반영이 한 번 더 있을 예정이라 금액은 더 올라가겠죠. 구역 내 제일 싼 단독주택 급매물로 매매 가격은 9억 5천입니다. 내부 영상은 집열쇠를 받을 수가 없어서요. 임장 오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